마닐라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드리면 지금 보이는 데가 비논도 차이나타운 쪽이거든요. 그러니까 옛날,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종로 구도심이죠. 지금은 전부 상업의 중심지가 마카티하고 보니파시오로 옮겨져서 그냥 지금은 그냥 차이나타운이에요. 그리고 그 도매시장도 있고 디비소리아라는, 그래서 그 도매시장 때문에 많이 가기는 해요. 근데 너무 복잡해서 한번 들어가면 나올 수가 없죠. 그 다음에 그 옆으로 에르미타라고 그 인트라무로스라는 관광지가 있죠. 에르미타가 보이고, 그 다음에 이제 말라떼, 한국 사람들이 많이 가고 코리안 타운이 있죠. 그 다음에 딱 보시면 마닐라만이 보이시죠? 저 마닐라만에 간척을 많이 해요. 그리고 쇼핑몰이 들어가는데 저기는 이제 빠사이시티죠. 그리고 공항이 있고 빠사이시티에는 여기서 보면 비행기가 뜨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빠사이시티 옆에 보면은 파라냐케, 그 다음에 저 멀리 뭔가 보이죠? 저기가 아마 제가 볼 때 알라방 쪽 같아요. 근데 저 알라방이 굉장히 먼데 의외로 여기서 말라떼, 가까운 말라떼 가는 것보다 알라방 가는 게 더 빨라요. 왜냐면 스카이웨이라고 일종의 고속도로 개념 유료도로가 있거든요. 그거 타면 정말 금방 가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이제 마카티가 시작되죠. 이 큰 도로를 사이에 두고 여기가 마카티인데, 마카티도 다 부자는 아니에요. 이렇게 서민 거주 지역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가 이제 대표적인 마카티 서민 거주 지역이죠. 그리고 이제 옆으로 보시면 이제 마카티 메인 비즈니스 CBD라고 해요. Central Business District라고 해서 마카티 CBD가 보이죠. 저기가 이제 증권, 경제, 보험, 은행의 중심지죠. 토요일 1시 10분인데 보니파시오 메인 거리에서 현대자동차가 큰 행사를 하고 있네요. 나중에 시간 되면 한번 가볼게요. 지금 제가 가는 곳이 보니파시오 글로벌시티 메인 제일 A급집입니다. 여기 보니파시오에도 한식당들이 많이 있어요. 뭐 심심찮게 있는데 보통 프랜차이즈가 있고 그리고 개인 사업자가 있고 여러 종류의 한식당이 있죠. 근데 보통 프랜차이즈는 그 한국 분이 창업하셔서 필리핀 그 기업에 넘긴 그 unlimited 삼겹살 무한리필, 그게 제일 많은 것 같고, 그 다음은 이제 개인이 차린 한식당. 보통 하나만 있진 않아요. 왜냐면 보니파시오 자체에 들어오기가 힘들기 때문에 보통은 한 5개, 6개, 거의 10개 가까이 있는 좀 named 한식당이 여기 보니파시오에 들어와 있죠. 뭐 여기서 그냥 처음부터 한식당을 차리기는 정말 힘들어요. 어느 정도 이름이 나야지 여기 들어올 수 있죠. 그 다음에는 이제 외국인, 그러니까 중국인 혹은 뭐 미국 교포 이런 분들이 차린 무한리필 삼겹살도 있어요. 이제 한식이 세계화되다 보니까 이제 현지인들도 이제 한식 프랜차이즈를 차리거든요. 대표적으로 이제 졸리비 그룹이 차린 십열리라는 무한리필 삼겹살집이 있어요. 근데 여기 보니파시오 아주 메인 급지에 진주 코리안 그릴이라는 무한리필 삼겹살집이 있는데, 요건 중국 사장님이 하시는 거예요. 근데 한 보니파시오에도 2개나 있고 마닐라 전체적으로 7개가 있어요. 근데 이 자리가 정말 좋은 자리거든요. 정확한 평수는 몰라도 한 40평 뭐 이렇게 돼 보이죠. 이 식당이 좀 독특한 게 막 한식, 정통 한식에 그렇게 집착하진 않더라고요. 뭐 필리핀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한식을 하는 거예요. 김말이도 뭔가 좀 다르죠. Hello. 그 다음에 뭐 치킨도 하고, 그냥 필리핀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스타일로 한식을 많이 변형했어요. 메뉴는 진짜 맛있는 거 뒤에 맛있는 거 뒤에 맛있는 거네요.
We only offer a la carte, but you can check the menu.
삼겹살, 여기가 무한리필이 아닌가 보네요. 뭐 스파게티랑 갈비탕, 된장찌개 뭐 다 하죠. 돌솥 비빔밥. Do you have a unlimited 삼겹살?
No, sir, we only offer a la carte, sir.
No? A la carte only.
But most of our menu is good for sharing.
Alright. 진짜 메뉴가 다양한데 여기 메뉴는 좀 연구해 볼 필요가 있는 게, 그냥 중식이랑 한식이랑 일식이랑 다 섞어서 거기에다 필리피노 스타일까지 뭐라고 할까? 현지화가 굉장히 잘 된 한식당이라고 할 수 있죠. 아시다시피 필리핀은 외국인이 소매업을 못해요. 그러니까 필리핀 기득권자들이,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자기의 기득권을 뺏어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소매업을 못하게 해놨죠. 그런데도 뭐 앙헬레스에 가면 뭐 한식당이 뭐 한 300개, 500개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운영을 하느냐? 대부분 이제 필리핀 여성과 결혼한 분들이 와이프 명의로 하는 경우도 많고, 그 다음에 더미라고 한국말로 하면 이제 바지 사장인데, 필리핀 사람 명의로 이제 한식당을 운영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형태는 상당히 위험하죠. 왜냐면 보통 지인을 더미로 쓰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이제 컨설팅에서 소개시켜주는 더미를 쓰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비즈니스가 조금 불안정하기는 해요. 근데 이 경우가 아마 가장 많을 거예요. 전에 여기 왔다가 그 BBQ 치킨? 그거 못 찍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가서 찍어 볼게요. 여기 백다방 가가지고 커피 한잔 하고 BBQ 치킨 찾아가 볼게요. 근데 한국 프랜차이즈가 이제 필리핀에 진출할 때 어떤 식으로 하냐면 마스터 프랜차이즈라고 해서 여기 현지 회사에게 그 프랜차이즈 권리를 넘겨주는 거예요. 그러면 한국인이 소매업을 못하니까 현지 회사가 자기가 그 프랜차이즈를 까는 거죠. 이렇게 되면 완전한 합법이고, 대부분 그런 회사들이 자본력이 있고 큰 회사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뭐 몰에도 들어가기 쉽고 아무래도 현지에 안착하기 좋죠. 근데 기억해야 될 게 그 메뉴를 그대로 가져오면 안 돼요. 아무래도 이제 필리핀 사람들의 성향과 입맛에 맞게 조금 변화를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 그거를 잘한 게 BBQ예요. BBQ는 지금 이제 3개까지 늘어났는데, 여기 마스터 프랜차이즈를 하는 기업이 LCS 그룹이라고 필리핀 14위의 재벌 그룹이에요. 우리나라로 치면 한 한진그룹? 뭐 그 정도의 위상을 가진 재벌 그룹인데, 그래서 LCS 그룹 같은 경우는 BBQ를 들여와서 1호 매장을 여기 보니파시오에 A급지에 열었어요. 뭐 힘이 있으니까 가능한 거죠. 근데 메뉴를 정말 현지화를 잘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BBQ는 치킨집이 아니에요. 물론 치킨을 메인으로 파는데 치킨집이라기보다는 패밀리 레스토랑, 이렇게 TGI Friday 생각하시면 틀림없어요. 뭐 떡볶이, 돌솥 비빔밥, 뭐 김말이 튀김, 뭐 한식은 다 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여기서 BBQ 치킨을 가는 이유가 그 치킨 먹으러 간다기보다는 TGI Friday 가는 것과 같은 맥락으로 가는 거예요. 지금 점심시간 지난 1시 24분인데 BBQ 치킨 한번 가볼게요. 지금도 손님이 많으면 정말 장사가 잘 되는 거죠. 여기 망고트리라고 되게 유명한 타이 레스토랑이 있어요.
망고트리. 오늘 여기서 밥을 먹을 건데 뭐 상당히 유명해요. 이렇게 BBQ는 살짝 그 지상에서 올라간 upper ground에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bistro들이 있는데 여기가 이렇게 경치도 좋고 위치가 괜찮아요. 뭐 그렇게 매장이 크지는 않은데 그 저녁에는 요 앞에 alfresco라고 하죠. 요 alfresco 자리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만 해도 거의 뭐 20평 이상 효과를 볼 수 있죠. 손님들이 꽤 있네요. 많아요. Hello. <laughs> 여기 보면은 홍보물이 있는데 뭐라고 되어 있냐면 치맥 tayo 이렇게 되어 있네요. Tayo가 합시다라는 그 따갈로그니까 치맥 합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맥주 6병하고 치킨 한 마리 해가지고 1499페소네요. 1500페소 정도 되죠. There was a lot of customers today. Did you try BBQ chicken as well? Is it good? Which one is better, Jollibee or BBQ? <laughs> Talaga? <laughs> Okay, thank you very much. <laughs> 예, 참 멍청한 질문이죠. BBQ 직원한테 졸리비 치킨이 맛있니, BBQ 치킨이 맛있니 물어봤으니 답은 정해져 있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보세요. 올리브 치킨, 그 다음에 양념치킨, 그 다음에 UFO 치킨이라고 해가지고 드라이 아이스로 좀 Instagrammable하게 이런 식으로 메뉴를 짰어요. 그 다음에 불고기 비빔밥, 이거 돌솥 비빔밥이잖아요. BBQ에서 돌솥 비빔밥도 팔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현지화가 잘 돼 있거든요. 또 파스타, 그 다음에 찌개, 떡볶이, 뭐 김말이 튀김, 디저트, 와플, 그냥 쉽게 말하면 좋아하는 거 그냥 다 하는 거예요. 여기 필리핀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 그러니까 저는 이게 전략이 맞다고 생각하는 게, 치킨은 사실 졸리비 치킨 이기기 진짜 힘들거든요. 정말 맛있어요. 그러니까 뭐 K culture 그런 덕도 좀 보면서 이 브랜드 파워로 이제 패밀리 레스토랑으로 풀어내는 거죠. 그래서 전 가족이 와서 아빠는 술도 좀 마시고 아이들은 떡볶이도 먹고 한번 오면 그냥 식사를 할 수 있도록. 근데 치킨만 팔면 아마 식사 메뉴로는 조금 우선순위에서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 들어오면 뭐 모든 취향을 다 커버해 놓은 거죠. 그 다음에 옆에 그 한국 스티커 사진 찍는 거 해놔가지고 이것도 되게 인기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저렴하진 않은데 200페소, 250페소 뭐 이렇게 내면 한국 스티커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 여기서 이제 장사 얼마나 되나, 사실 뭐 작은 것도 아니네요. 상당히 규모가 있고, 이게 이제 점심시간 지났는데도 이 정도로 많으면 점심시간에는 당연히 웨이팅이 걸렸겠죠? 근데 뭐 드시나 보면 뭐 치킨, 떡볶이 뭐 다양해요. 근데 가족 단위로 아이들도 많이 와서 먹고 있네요.